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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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완전 친 것 같죠? 제가 뭘 하려고 했냐면 충전을 하려고 이 연결선을 찾아서 음, 얘를 뺐는데 얘가 너무 재밌게 생긴 거예요. 그래서 아, 아를 하다가 재밌어서 한번 찍어봐야겠다. 제가 요즘 정신이 오락가락해서 마이크로 생각을 하고 어, 영상을 찍어볼게요. 요즘 오락가락 하는 이유가 뭐냐. 제가 요즘 전시, 그 전시. 그래서 그 전시라는 것이 도대체 어떤 의미를 갖고 작가에게 전시란 어떤 영향을 끼치고 전시가 도대체 무언가, 정말 이런 부분은 다큐로 찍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전시는 어떤 힘을 갖는가, 전시는 무엇인가, 왜 전시를 해야만 하는가, 전시는 필요한가, 전시는 누구를 위한 것인가, 전시를 하면 유명해지나, 전시를 하면 돈을 버나, 그렇게 따지자면 정말 한도 끝도 없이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딱 그 마음을 먹고 음, 전시를 해야 돼. 전시는 작가한테는 꼭 필요하고, 어쨌든 전시를 하는 이유는 대중에게 가기 위한 어, 전 단계라고 생각을 해요. 그림을 그리는 사람들이 다 작가가 되는 것도 아니고, 그림을 그리는 사람들이 다 프로 작가가 되어서 일반인들한테 좋다라는 평을 받는 것도 아니고, 당연히 비평가나 평론가들한테 좋다라는 평을 받는 것도 아니에요. 그래서 전시를 하면 음, 누가 제일 좋으냐? 아무도 안 좋아요. 계속 그냥 가는 거예요. 그냥 그림을 그리듯이 전시를 하는 거고, 전시를 하면 뭘 하냐? 그냥 전시도 그림 그리듯이 가는 거고, 전시를 많이 해서 또 자기 경력이 쌓이는 거고, 경력이 많이 쌓이면 미술계에서 얘가 오랫동안 그림을 그려왔으니까 인정을 해줘야지. 해마다 꾸준히 전시를 했다고 쳐요. 그러면 십 년 동안 이 사람이 매번 전시를 했어요. 그러면 미술하는 사람으로서 꾸준히 작업을 하고 있구나라는 증명이 되는 거죠. 그래서 전시를 하는 거죠. 그렇지만 거기에도 또 함정이 있는 거예요. 전시를 하는 사람들이 매번 그림을 그려서 전시를 하냐? 아니에요. 그게 아니었던 거예요. 기존에 그려놨던 그림들을 조금씩 조금씩 손을 보거나 아니면 손도 전혀 보지 않고, 그림 되게 잘 그리는 사람들 있잖아요. 전공하고 뭐 십 년 동안 그림 그렸으면 성공은 못해도 어쨌든 실력은 뛰어나거든요. 그런데 유명해지지 않아. 그걸로는 돈이 안 돼. 생계가 안 돼. 그러면은 어떻게 해요? 나는 작가이고 그림을 그려서 먹고 살아야 되는데 도저히 그림으로는 먹고 살 수가 없고, 그럼 다른 일을 해야 되겠죠. 다른 일을 하면서 나는 예전에 그려놨던 그림들이 있으니까 그림을 모아서 전시를 하는 거죠. 그 사람들의 모임이나 단체, 말 그대로 단체전을 하는 거죠. 전시 대관도 n분의 일로 하고 예전에 그려놨던 그림 줘봐. 그래서 여러 명이서 단체를 하거나 또 페어에 나가서 그림을 판매하고, 그래서 그림이 판매되면은 뭐 그 비용으로 그림을 다시 그리기도 하겠죠. 어, 제가 이거는 좀 치울게요. 이게 되게 음, 웃겨서 제가, 제가 보기에도 웃겨가지고. 음, 그래서 전시를 하냐 마냐 고민할 것도 없어요. 당연히 전시를 해야 되는 건데, 저는 일반인들하고 좀 다르게 시작을 했고, 지금도 망설이는 부분이 그림을 굉장히 잘 그리지를 못해요. 테크닉적으로 너무 부족하다는 거를 알고, 입시 미술을 해온 사람들의 그 부분은 제가 따라갈 수가 없어요. 그 사람들은 정말 몇십 년 동안 어렸을 때부터 그거를 해왔고, 그 피나는 그 연필 갖고 연습을 했기 때문에 이 인체나 이 자연이나 명암이나 이런 거는 그냥 눈으로 딱 봐도 알거든요. 제가 그걸 따라갈 수는 없어요. 저는 그동안 상상, 관념, 형이상학, 그래서 철학에 대한 공부, 정신분석에 대한 관심, 인문학 이런 거에 관심을 가졌고, 그럼으로써 그렇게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기 때문에 또 그림을 그리기 시작하면서도 뭐 테크닉적인 이런 거보다는 인간에 대한 어, 생각, 인간에 대한 마음, 인간의 정신, 인간의 심리 이런 것들이 더 좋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심취해서 나름 세계관을 다시 갖게 됐고, 나의 정체성을 다시 발견하고, 이렇게 주체로 서서 내 갈 길을 갈 거야 하고 나는 난 준비됐어 하고 짠 하고 전시를 하려고 했더니 음, 전시를 해도 되죠. 제 스스로도 눈 감아줄 수도 있죠. 눈 감아줄 수도 있지만 제가 그거를 잠시만요. 충전을 해야, 충전을 해야 될 것 같아서 충전을 해야 돼서 충전을 했습니다. 그래서 전시를 하려고 이제 알아보고 적정한 곳을 찾았어요. 그래서 이제 대표님하고 이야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저는 결정만 하면 되는데, 음, 결정을 하기 전에 좀 더 잘 보이고 싶은, 늘 부족하다고 생각하는 부분을 어, 무시하고 전시를 한다는 생각을 다시 고쳐먹은 거죠. 전시를 해야지라고 여기저기 다녀보면서 생각을 했는데, 음, 역시 그런 마음이 드는 거예요. 전시를 하는 이유는 사람들이 너무 전시를 그냥 자기의 경력, 스펙을 쌓는 거로 아, 이용을 하더라고요. 그렇다 보면은 정말 좋은 그림을 그리기가 쉬워질까? 어떻게 보면 되게 구태의연한 이야기일 수도 있어요. 현대 미술에 와서는 모든 것들이 다 해체됐다고는 하나, 그래도 여전히 어, 상업미술은 상업미술이고 순수예술은 순수예술 쪽으로 갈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해요. 지난번에 어떤 유튜브에서 교수님이 나와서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어, 순수 미술을 하는 사람이나 보는 사람들은 좀 다른 기준을 가지고 별개로 생각을 해야 되겠다고 이야기를 하고, 그 순수 미술이라는 영역을 일반인들이 쉽게 접할 수 있는 미술이 아니라는 것부터 시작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이야기를 했는데 저도 그거는 동의를 하거든요. 아무리 현대미술이 모든 것들이 다 해체됐다고는 하나 순수 미술을 이해하는 대중들은 거의 없다고 봐야죠. 그 미술이라는 거를 단지 시각적인 걸로 보려는 분들도 일단 많이 있고, 작가조차 그런 식으로 이해를 하고, 그리고 음 어쨌든 좋은 그림이다라는 거는 비싼 가격에 팔렸어. 그러면 그 비싼 가격에 팔릴 만한 그림은 확실히 시각적으로 뛰어난 그림일 수밖에 없거든요. 물론 행위나 어떠한 관, 개념이나 이런 것들을 어, 예술로 돈을 주고 거래를 하기도 해요. 정말 달랑 종이 한쪽으로 그렇게 예술품을 어, 거래하는 미술관도 있고 갤러리도 있지만 그거는 정말 극히 드문 거고요. 음, 그래서 할 말이 뭔데, 제가 어떤 마음이냐면 그림을 좀 더 잘 그리려는 그 테크닉을 지금 하려는 거예요. 어떻게? 배우는 거죠. 지금 그림을 배우고 있어요. 아주 기초를 배우고 있어요. 그래서 왜 기초가 그렇게 중요하냐, 이걸 말하려는 건 아니에요. 저는 이미 충분히 미술에 대한 공부가 다 돼 있다고 믿어요. 그렇지만 기능이 부족한 거예요. 손의 테크닉이. 그 부분을 코칭을 받고 있어요. 어, 어떻게 보면은 이제 마지막 단계죠. 예를 들어 초현실주의 화가 달리가 그 그림을 그릴 때 그 사람이 초현실주의 그림을 그린다고 해도 이상한 그림이긴 하지만 하나하나 뜯어보면은 굉장히 그림을 잘 그리는 사람이다라는 거를 알 수가 있거든요. 달리의 그림들을 보면은 음, 일단 잘 그려요. 우리나라 사람들도 그림을 십 년, 이십 년 동안 그림만 그려왔으면 그림을 잘 그릴 수밖에 없어요. 저도 십 년을 그렸지만 그림을 잘 그리지 못하는 건 이유가 있어요. 기본이 안 돼 있기 때문에 그림을 못 그리는 거예요. 데생부터 차근차근 밟아왔으면 어, 시간이 많이 걸렸겠지만 지금보다 나은 그림을 그렸겠죠. 그렇지만 저는 그 부분이 부족하다는 걸 알고 그 부분을 보완하기 위해서, 어떻게 보면 이게 되게 말이 안 되는 거죠. 이미 그림 다 그려 있고 그림이 완성되어 있는데 기초를 배운다는 게 말이 돼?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근데 저는 알잖아요. 제가 얼마나 부족한지를 알거든요. 그 부분을 어, 캐치를 해, 하면 돼요. 그거를 알면 되고 그거를 빨리 고치면 돼요. 제가 작년에도 이런 고민을 했었어요. 그래서 다른 작가한테 그림을 배워봐야지 라는 생각을 하다가 그 시기를 놓쳤고 이번에는 잡은 거죠. 그래서 잠시만 제가 그 공부를 하고 얼마나 좋아질지 저도 너무 궁금해요. 연습을 해야죠. 당연히. 그 연습을 하는 거는 제 역할인 거고 제 손인 거고 제가 그 손으로 연습을 해서 얼마나 좋아질지 저는 상상이 안 가요. 그렇지만 제 그림이 테크닉적으로 조금 완성도가 있고 이렇다면은 저는 정말 그때는 자신 있게 어디든 제 그림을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그동안 전시를 안 했던 게 아니라 못했던 거는 저 양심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되게 양심적인 화가죠. 그래서 저는 되게 떳떳해요. 그림을 그리면서도 떳떳하고 요것만 조금 고치면 나 이제 그림 잘 그리는 화가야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도 있고 제 그림도 당당하게 팔 거예요. 제가 지난번에 그랬잖아요. 지인분들이 내 그림을 사주는 거 되게 미안하고 정당한 거래 같지가 않고 그래서 모르는 사람들한테 그림을 팔고 싶다라는 말을 했잖아요. 정말 제 그림이 좋고 모르는 사람들이 사고 싶을 만큼 마음에 든다고 하면 팔아야죠. 그래서 조금만 저를 다독여서 연습해서 제대로 전시를 하고 싶다. 올해 안엔 예, 당연히 하죠. 그래도 오래 해왔기 때문에 기본기를 하는데 뭐 일 년이 채 안 걸릴 것 같아요. 어, 그래서 그 부분은 각오하고 따라가려고 하고 제 작업도 하면서 구상도 하고 그리고 계속 테크닉적인 연습해서 음, 그림이 어느 정도 내 마음에 흡족하다 그럴 때 짠 하고, 어떻게 보면 지금 제가 양심선언을 하는 거잖아요. 어, 이렇게 양심선언을 하는 화가들은 거의 없죠. 제가 이제 그림이 좋아지면 그때부터는 그림을 팔 수 있고 이런 기대를 가지고 제가 그림이 뭐 좋아진다 싶으면 또 다른 생각을 할 수도 있겠죠. 어, 오만해질 수도 있고 그거는 저도 모르는 어, 뭐 미래니까 일단 여기까지는 제가 양심선언을 하고 전시는 조금 뒤로 어, 미루겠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거고요. 저는 순서 그렇게 중요하다고는 생각을 안 했는데 지금 와서 이렇게 막히는 이유는 어쨌든 다 이유가 있는 거겠죠. 그렇지만 이거에 대한 어, 보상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 너무 속상해하지 않아요. 이제 봄이 온 것 같아요. 날씨가 점점 더 좋아지면 음, 밖에 나가고 싶을까요? 건강 조심하시고요.